자, 귀마대 원악마. 아, 타이슨 장기님 방송하시는 분이죠. 유튜브 타이슨 장기 프로 기사고요. 자, 진마 한번 접어볼게요. 마가 올라왔기 때문에 반응을 한번 볼게요. 접어가지고 4번 조를. 맨날 똑같은 거 두면 재미없잖아. 자, 귀포, 귀상. 이거를 막 올릴 수도 있어. 왜냐면 여러분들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먹으면 옆으로 하면서 포가 걸리면서 마가 걸리니까 상대가 이거 올린 거예요. 뭐 고단자분들이야 뭐 너무 쉬울 텐데 이게 저단자분들은 이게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옆으로 하면서 포랑 마랑 걸리니까 안 됩니다. 양찾기를 열어주고, 자, 궁사닷 양포 분할. 자, 궁사닷 이거 이렇게 많이 밀려났네. 양포 분할. 자, 여기서 초에서 좀 변칙수를 뒀어요. 이렇게 들어서 가지고 요거를 열어주면은 차가 여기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열어달라. 근데 속질 않죠. 예, 그냥 예. 궁사닷 양포 분할 딱 기본에 충실한, 예, 수를 두네요. 딱 급하지 않네요. 자, 중앙조를 올려서 중앙에다가 힘을 실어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차가 여기 위험한 자리에 있으면 그러니까 조를 함부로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이렇게 빠져가지고 조금 안전한 자리에서 이제 올리는 거예요. 자, 먼저 쫓을게요. 열면 그냥 먹고 들어가겠다 이거니까 여기랑 여기 아니면은 뭐 같이 달라. 같이 달라고는 안 할 거예요. 근데 네, 같이 달라고 하면은 차를 먹어버리니까 이거를 요렇게는 안 할, 그냥 먹어버리면은 요렇게 먹으면 이제 병 한 마리 다 먹는 거다 보니까. 자, 중앙상. 이제 차에 대한 압박이 심하다.
중앙졸이 죽기 때문에 그냥 뒤로 빠질 수가 없어요. 자, 먹겠다는 겁니다. 와, 저런 걸 보는구나. 아, 이런 수 진짜 엄청 공격적이죠. 자, 야, 근데 이거 그쵸. 예, 맞는 것 같아요. 이 수가 제일 좋네. 야, 이제 요렇게 올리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여기로 가거든요. 다음에 조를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붙이면 먹으면서 중앙과 오른쪽이 약해지잖아요. 다시 둔다면은 제가 이제 원래 차가 뒤로 들어가는데 한번 나와봤습니다. 근데 다음에는 뭐 옆으로 갈 일은 없겠네요. 평소처럼 뒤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이 모든 수가 뒤로 들어가면 없는 수들인데 집을 비우니까 당연히 오른쪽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수는 이제 이렇게 당겼을 때 마루 혹시나 지킨다면은 포로 말을 달라 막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야, 근데 이게 무슨 생각이지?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 먹고 이렇게 달라고 하면 난 마 먹고 포를 달라 그러는데 다시 넘어오면. 자, 취하고요. 아, 왜냐면 이게 선수예요. 그러니까 먹고 포가 걸리니까 이게 선수라서, 아, 그냥 제거, 그러니까 이게 그냥 제거라는 거구나. 포를 한 마리 만들어 놓고 아, 병으로 압박해 가면서 무너뜨리겠다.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죠. 포를 한 마리로 만든다는 거는 당장에 보면 약간 손해 같은데, 아, 이제 51수 중후반전에 돌입하게 되면 그 포 한 마리 없는 게 되게 서러운 상황들이 좀 많아요. 저도 이제 가끔 그렇게 쓰는데, 그러니까 이거 하려고 그렇게 판을 짠 거야. 이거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이렇게 무조건 먹어야 돼. 왜냐면 상대도 여기서 1점 손해 봤잖아. 그러니까 7점짜리 포로 5점과 3점 먹었으니까 1점 이득 봤으니까 우리도 여기서 1점 손해 보는 거예요. 네, 요렇게. 그럼 이제 여기서 1점 이득, 1점 손해. 그러면 점수가 1.5점, 동점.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알고 보면 좀 단순한 건데 판단. 네, 요런 판단이 힘들죠. 만약에 한해서 요런 형태였는데 만약에 이런 거 안 했다 그러면 여기가 계속 매달려 있게 돼요. 이렇게 양포에 의해서 매달려 있게 돼요. 그러면 오른쪽에서 중앙에서 조금만 움직이게 되면은 털려버리는 거야. 그리고 그 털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위험 요소 제거 해놓고 오른쪽을 둔 거지. 이해가시죠?
이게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위험 요소 제거 일단 끝내놓고, 왜냐면 오른쪽 보고 있다가 왼쪽 털릴 수도 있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거해 놓고 오른쪽 순서대로, 그러니까 좀 차분하게 이렇게 가는 거지. 아, 근데 이거는 뭐야? 아, 이건 일단 먹고 안 먹을 순 없죠. 상대가 수를 냈기 때문에 안 받아줄 수가 없고. 근데 이렇게 당기면 돼요. 왜냐면 먹으면 당겨서 차와 마가 동시에 걸리니까 먹으면 큰일 납니다. 일단은 이렇게 되고 나니까 점수 0.5점, 0.5점 초가 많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이제 판단이 그냥 살려둘 수는 없다. 그냥 가기엔 뭔가 아쉬워. 그래서 뛰는 김을 제거함과 동시에 5점으로 3점짜리 상과 2점짜리 조를 먹으면서 대와 대를 해서 이건 뭐 안 먹을 수가 없어서. 네. 자, 좋은 자리. 남의 고향 사선을 뺏어서 충분히 일리 있습니다. 기세예요, 기세. 차대 유리하니까 0.5점 앞서고 있으니까 유리하니까 차대. 그럼 상대도 여기로 와서 차대를 안 해주지. 여기 내가 사선을 내가 잡아야 되니까 차대. 그러면 이제 같이 이렇게 와서, 근데 차대가 되고 나면은 차가 밖으로 나오면서 뛰는 김을 봐. 거기까지 보고 <laughs> 미리 미리 차대까지 보고, 네. 여기 못 오게. 이거는 그냥 개인기입니다. 딱히 뭐 수가 있다는 건 아니고 약간 상대 헷갈리게 하려고 아무 수도 없는데 쭉 가보는 거지.
10초 남았습니다.
<laughs> 지금도 이제 노림수죠. 만약에 다시 차대하자 그러면은 먹고 먹을 때 상장에 양차가 떨어진다는 계산이에요. 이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함정수예요. 가만히 있읍시다. 서로 보시면은 초반부터 궁을 안 만지죠. 근데 궁을 틀면, 이렇게 틀면은 순간적으로 뭔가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막 좀 나름대로 안전한 자리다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서로 이 궁을 안 만져요.
10초 남았습니다.
왜냐면 궁을 트는 순간 타겟이 생기는 거지. 원래는 약점이 없는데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 약점이 아닌데 이렇게 하는 순간 약점이 되고, 이렇게 하는 순간 약점이 되고, 양차가 살아있으면 언제든지 묶어가지고 외통수가 살아있다 보니까 아니 둘 게 없어요. 지금 저는 둘 게 없어. 초읽기 날리기 싫어가지고 한수심을 해도 되는데 여긴 초읽기 하나 날리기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넘으면 상대가 묶는 거죠. 네. 이렇게 넘으면 상대가 이제 묶거든요, 여기를. 자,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딱 묶어 놓고 장기를 둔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로 가면은 차대가 됩니다. 그 정도는 읽겠죠, 상대가. 그러니까 아, 갑자기 포가 여기 온다고? 내가 묶으면 불리해지는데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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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이겠다고?
10초 남았습니다.
가면은 차대 오려고 하네. 아, 안 가! 딴 거 둘래. 이렇게 둘 확률이 높죠. 예. 근데 원래는 그게 맞는데 지금 이제 상황이 상황인지라 자, 이탈을 권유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와달라, 비켜달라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제 고수 장기는 간접적으로 걸려 있으면 그걸 직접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절대로 간접적이네 아직 차가 안 걸렸네가 아니고 간접적으로 넘어오면은 화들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트는 게 특징이죠. 이제 초에서 사선에 있는 졸들을 5선을 올리고 나면은 상대가 차가 내 고향 사선, 그러니까 남의 고향 사선을 요렇게 잡으러 올 거예요.
10초 남았습니다.
여기를 분명히 잡으러 올 겁니다. 근데 차대야. 예. 그게 되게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약점이 계속 잡혀 있으면, 자, 요것도 쫓을게요. 그러니까 사선이 너무 불편해서 그래요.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상대 기물이. 이거는 뭐 이거잖아. 그러니까 약화시키고 언제든지 들어서겠다. 상을 이용해서 역전을 하겠다. 그거니까 무조건 쫓아야 돼. 무조건. 이거 선택이 아니고, 예, 필수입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포로 말을 취하고 여기까지 노리는, 본인 상도 죽잖아. 아니, 본인 상도 죽잖아요. 차대가 되고 나면은. 그러니까 이거 때리는 것까지 좋은데 본인 상도 죽으니까. 포로 말을 치면은 이거는 이깁니다. 왜냐면 여기서 이거 취하면은 2점 손해 발생하지, 먹는 순간 대가 되면서 2점 손해 메꾸면 다시 0.5점 장기 맞나요? 아, 아닙니다. 이거 다시. 여기를 때리면은 먹고 먹었을 때 4 먼저 닫고 먹고 요게 맞네. 네. 이거 뭐 상장 치겠다는 거니까요. 아, 잠깐만. 아, 예, 당장에는 상장이 없구나. 예. 아, 제가 지금 착각했어. 이제 당장에는 상장이 없어요. 예. 간접적으로 상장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냥 무심코 일단 피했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포를 묶어두고 여기로 오고. 네. 어떻게 하면은 이게 제일 튼튼해? 뭐가 제일 튼튼해? 요거지. 요 삼형제 삼돌이가 이제 그런 형태를 취했을 때 상대가 가장 답답할 확률이 높고, 졸병대 시도를 할 때 마가 이탈해서 이렇게 요런 식으로.
네, 대충 이제 그림이 그렇게 그려집니다. 아니, 지금은 당장 나가도 돼요. 왜냐면 네, 좋습니다. 지금은 당장 나갈 수 있는, 요렇게 하고 나서 3조리, 그러니까 3도리. 그러니까 보통 이거를 그 장기 두시는 분들이 3도리라고 막 부르시더라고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예, 집마 쪽에 있는 이 줄들을 3도리라고 부르시더라고. 옛날에. 자, 일단 병. 일단 상이 지키고 있는 뭔가 뭐 노리는 수가 있나요? 일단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1번 아니면 2번이에요. 그러니까 옆으로 두 칸, 뒤로 앞으로 두 칸.
10초 남았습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게 뭘 노리는 거야. 그래서 마장. 나중에 오더라도 여기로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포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오면 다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는 안 됩니다. 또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고. 가장 이상적인 그림은 뭐 초에서 차대를 하는 게
10초 남았습니다.
가장 얍삽한 수가 되겠죠. 초에서는. 장군을 옆으로 넘읍시다 이제. 자, 어쨌든 지금 이제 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궁을 트는 순간 약점이 돼요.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마장 쳐서 이제 옆으로 궁을 틀었잖아요. 이제 기회가 한번 왔어요, 초한테. 지금 여기는 못 옵니다, 여러분들. 여기로 오면 포가 공짜로 죽어요. 빨리빨리 캐치하셔야 돼요. 이건 네, 봤죠. 너무 당연한 수입니다. 차로 포 먹고 먹을 때 마장에 차가 죽으면 포가 공짜기 때문에 상대가 그걸 읽고 막아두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착각할 수 있어. 지금 오면은 차장 쳐서 먹을 때 마장에 이게 살아있다는 거예요. 이제 충분히 근데 튼튼하게. 자, 지금 와도 수가 납니다. 똑같아요. 이제 먹으면 마장에 차 먹으면 이제 포가 공짜. 마장이 있기 때문에 묘수풀이, 박보풀이 그런 거를 많이 하시면은 이런 수가 잘 보입니다. 실수가 나왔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이게 봤어요. 분명히 봤는데, 봤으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봤어. 분명히 봤고, 또 안전하게 두기 위해서 그건데 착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맞긴 했는데 먹으면서 사가 다시 내려가거든요. 이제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은 이제 먹을 수밖에 없을 때 마장이 나옵니다. 그 마장을 막을 때 먹으면 이제 포가 공짜로 죽는 거니까요. 예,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 그런 실전 형태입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잘 뒀습니다.